2012 명성교회 특별새벽집회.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림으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만들어 온 명성교회 특별새벽 집회가 새벽을 깨우는 목회자 김삼환 목사의 인도로 3월 1일부터 3월 10일까지 명성교회 새 성전에서 열립니다. CBS TV를 통해 전 세계로 생중계되는 2012 명성교회 특별새벽 집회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. 스마트폰으로도 명성교회 특별새벽 집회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검색창에 명성교회 또는 명성특새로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생방송과 지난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.